안녕하세요. 윤우리 목사입니다. 어, 어제도 말씀드린 것처럼 어, 우리가 정말 날마다 감사했으면 좋겠습니다. 어, 우리의 삶에 감사가 넘치길 소망합니다. 마음이 우울합니까? 어렵습니까? 낙심이 찾아오십니까? 여러분 감사하시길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사도행전 십 장 오 절에서 팔 절 그리고 이십 절의 말씀입니다. 이제 욥바로 사람들을 보내어 베드로라고 하는 시몬이라는 사람을 데려오너라. 그는 무두장인 시몬의 집에 묵고 있는데 그 집은 바닷가에 있다. 그에게 말하던 천사가 떠났을 때 고넬료는 하인 두 사람과 자기 부하 가운데서 경건한 병사 하나를 불러서 모든 일을 이야기해주고 그들을 욥바로 보냈다. 일어나서 내려가거라. 그들은 내가 보낸 사람들이니 의심하지 말고 함께 가거라. 아멘. 이제 고넬료에게 환상으로 나타난 천사는 욥바로 사람들을 보내서 베드로를 데려오라고 말했습니다. 이 단지 데려오라고만 말하지 않고 욥바에 있는 무두장이 시몬의 집에 지금 베드로가 있다고 정확히 알려주었습니다. 고넬료는 하나님께 순종하는 마음으로 하인 두 명과 병사 한 명을 즉시 욥바로 보냈습니다. 그런데 바로 문제는 베드로입니다. 베드로는 이 사실을 알지 못했습니다. 이 가이사랴에서 욥바까지는 약 오십 킬로미터 정도 떨어져 있습니다. 이 먼 거리를 이제는 고넬료의 이 하인과 병사들이 갔지만 이 고넬료는 바로 유대인들이 싫어했던 이방인이었습니다. 유대인인 베드로의 입장에서 보면 자, 같이 가자는 그 제안에 수용할 수 있다라는 보장이 없지요. 그것도 이름 모를 누군가가 자기를 그 오십 킬로미터나 데리고 간다? 이거 수용할 이유가 없지요. 왜냐하면 이것이 고넬료 그 사람의 생각인지 아니면 하나님의 생각인지도 잘 모르기 때문입니다. 결국은 이런 일들이 이 헛수고가 될 수 있는 그런 상황에 처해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때 하나님이 또 일하십니다. 구절을 보시면 이튿날 저들이 길을 가다가 욥바에 가까이 이르렀을 때 기도는, 베드로는 기도하려고 지붕으로 올라갔다. 때는 오정쯤이었다. 아멘.
이 저들은 바로 하인 둘과 병사 한 명입니다. 그들이 욥바에 이르렀을 때 이 베드로는 이 오정, 즉 낮 열두 시에 습관에 따라서 기도하러 이 지붕에 올라갔습니다. 그때 주님이 찾아오셔서 이 환상을 보여주십니다. 어떤 환상이죠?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하늘로부터 큰 보자기 같은 이런 그릇이 내려왔습니다. 그 속을 보니까 유대인들이 그렇게 경멸하고 부정하게 여기는 온갖 짐승과 새들이 들어있었습니다. 하나님은 그 짐승과 새들을 이 먹으라고 하셨지요. 그때 베드로는 나는 유대인인데 자신은 속되고 부정한 것을 한 번도 먹은 적도 없고 먹을 수 없다라고 이 주님께 말했습니다. 그때 주님은 내가 깨끗하다고 한 것을 속되다고 하지 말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런 환상을 한 번이 아니라 세 번이나 보이셨습니다. 이 세 번은 이 완전수죠. 삼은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분명한 의지가 담겨있는 환상이었습니다. 여러분, 이 환상은 어떤 의미였을까요? 그 부정한 짐승과 새들은 바로 이방인을 상징합니다. 즉, 유대인인 네가 이 유방, 이방인을 품으라는 말이지요. 그를 품고 그에게 예수의 복음을 전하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난 후에 이십 절의 말씀입니다. 일어나서 내려가거라. 그들은 내가 보낸 사람들이니 의심하지 말고 함께 가거라. 아멘. 하나님의 기가 막힌 섭리에 의해서 그 환상이 끝나자마자 그 욥바로 하인 두 명과 그리고 병사 한 명이 찾아온 거죠. 그리고 하나님이 알려준 그 무두장이 시몬의 집에 정확하게 도착한 것입니다. 아마 기도가 끝났을 때 이 문을 두드리지 않았을까요? 주님은 말씀하죠. 일어나서 내려가거라. 그들은 내가 보낸 사람이다. 무슨 말이에요? 고넬료가 보냈다고 하지 않으셨습니다. 나 하나님이 보낸 사람들이다. 거기에 베드로도 순종할 수밖에 없었지요. 즉 모든 것을 계획하신 하나님께서 그 작은 순간순간까지도 인도하시고 계셨다라는 것입니다. 이 주님의 한마디, 내가 보낸 사람들이다. 이 한마디에 베드로가 가지고 있었던 이방인에 대한 편견은 깨어지고 말았습니다. 다시 말해서 그 주님의 음성을 통해서 베드로는 주님의 참뜻을 깨달았고 자신의 생각과 마음을 고쳐먹은 것입니다. 만약 베드로가 그 주님의 뜻을 거부했고 편견을 깨뜨리지 못했다면 아마 베드로는 정말 복음서의 베드로, 또 초대교회 수장 베드로가 될 수 없었을 것입니다.
온 세상을 새롭게 하는 그런 사도의 역할을 감당할 수 없었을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어떠합니까? 우리 안에도 이 베드로와 같은 그런 편견과 우리만의 아집이 있진 않습니까? 내가 좋아하고 사랑하는 대상에겐 관대하지만 그렇지 않은 사람들, 나를 불편하게 하는 사람들은 내가 거부하고 선을 긋진 않습니까? 그리고 나의 모든 어려움을 그들에게 다 전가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여러분, 편견은요, 저절로 극복되지 않습니다. 아집은요, 내 힘으로 극복되지 않습니다. 인간에 대한 편견은, 그런 줄은, 벽은 바로 오직 주님의 말씀과 성령의 빛 안에서만이 깨어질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렇게 우리는 날마다 나는 죽고 예수로 살아야 합니다. 성령 충만한 성령의 임재의 삶을 살아야 합니다. 주의 말씀 앞에 엎드리며 순종해야 합니다. 그때 내가 세운 편견이란 감옥에서 해방되고 정말 모든 사람들을 품고 자유케 하는 정말 예수님의 도구로 어떤 이 시대의 베드로로 쓰임받을 수 있는 것입니다. 그 베드로 한 사람의 변화로 인하여 그가 편견과 아집을 깨트림으로 인하여 무두장이 시몬이 살았고 또는 이방인 고넬료가 살았습니다. 더 나아가서 신분의 어떤 제도가 무너지게 되었고 온 세상에 복음이 전해질 수 있었던 것입니다. 말씀을 마무리하겠습니다. 여러분, 우리 인간은요, 우리 스스로 변할 수 없습니다. 한계가 있습니다. 오직 하나님의 말씀 안에서만이, 어떤 성령의 빛 속에서만이 우리는 자유함을 얻을 수 있습니다. 내 안의 편견과 아집은 정말 그 주님의 은혜 안에서만이 깨어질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이 시대의 사도로 부르셨습니다. 역사를 새롭게 하고 또한 생명을 살리는 사도로 부르셨습니다. 내가 그들을 보내었노라. 혹시 내 삶 가운데 찾아온 그런 영혼들이 있다면 여러분, 그거는 우리 주님이 보내주신 사람임을 믿으시고 깨달으시고 예수의 사랑으로, 예수의 십자가의 은혜로 여러분, 우리가 품어주길 원합니다. 나를 때로는 어렵게 하는 사람들이 있고요. 나를 때로는 힘들게 불편하게 하는 사람들이 있지만 내가 그들을 보내었노라.
그 주님의 음성에 순종하여 정말 주님의 사랑으로 품고 기도하는 이 시대의 베드로가 되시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모든 상황을 주님께서 준비하시고 또 그 사람마저도 주님이 보내셨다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때 정말 주님의 음성 앞에서 성령의 빛 안에서 베드로의 편견과 또한 아집은 깨어졌습니다. 우리도 정말 주님의 음성 앞에서 정말 성령 충만함으로 내 안에 있는 벽과 선이 깨어지고 지워지게 하여 주옵소서. 정말 주님께서 이 영혼을 사랑하신 것처럼 우리도 사랑으로 긍휼함으로 그를 품고 기도해 주는 정말 라이프처치 성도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사랑이 많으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주님은 우리에게 사람을 보내시면서 내가 보낸 사람이다 라고 말합니다. 유대인의 관점에선 이방인은 너무나 이 혐오스러운 사람들이었지만 주님이 보내셨기에 베드로는 그를 품었지요. 우리도 정말 주님이 보내셨기에 그 사람을, 그 영혼을 기도하며 사랑하고 품는 이 시대에 정말 사도로 살아가길 소망합니다. 오늘도 예수님의 이름으로 승리하십시오. 감사합니다.